당사는 이천팔 년도 자동화 설비 사업을 시작으로 지금의 부품 가공 비즈니스의 폭을 넓혀 왔습니다. 전체 장비는 열네 대 정도 운영하고 있고 그 장비 중에 열세 대를 화천의 메인 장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천 장비를 접한 건 제가 금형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접해오면서 가공이 아무래도 선명하게 가공이 되고 어떤 형상 가공에서 더 타사에 비해서 용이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표 가공품은 쿨링 플레이트입니다. 쿨링 플레이트는 오븐 장비의 쿨링 용도로 사용하는 부품이며 또한 바렐이 있습니다. 삼성전기, 엠엘씨씨, 중국, 필리핀 공장 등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적극적으로 가공 분야 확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부품 가공을 위하여 최근 화천의 오축 가공기의 디투를 도입하여 부품을 생산 중이며 앞으로 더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축에서 가공을 할 경우 한 번의 chucking으로 오면을 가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아주 장점이, 기존의 장비에서 가공이 어려운 부분을 원활하게 가공할 수 있는, 또한 무인 가동이 용이하기 때문에 구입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장비 선택부터 디투, 에이더블유씨의 조합을 통하여 자동화를 염두에 두고 장비를 구입한 것입니다. 특히 무인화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많이 경험하고 있고요. 또한 직원들이, 어, 시간이 여유롭고 다른 장비를 볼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 효율이 아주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무거운 공작물을 호이스트로 들어 올리고 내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동화 장비 부품의 선두 기업으로서 무한한 노력과 열정을 다하고자 합니다. 예, 물론입니다. 이번 도입한 화천의 오축 고생산성 설비를 추가로 도입하면서 가공 부품 분야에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이고 또한 오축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타사보다 발빠른 도입으로 발전을 하고자 합니다.